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비가 그치고 구름만 많이 껴 있습니다. 반면 영남에는 아침까지 약간의 비가 이어지겠고요. 또 남부 내륙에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구름 많다가 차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다만 아침까지 서해안과 내륙 곳곳으로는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1km 미만으로 좁혀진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한낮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가겠지만 대체로 30도 안팎까지 올라서 오늘도 덥겠는데요. 대구 31도, 대전과 광주 30도, 서울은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도권 지역은 인천이 27도에 그치겠고요. 경기 북부 고양은 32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경기 동부는 30도에서 31도 사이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경기 남부는 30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주말에는 다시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